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폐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7가지 표적, 일곱 번째 묵상, 그냥 네라고 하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는요, 많은 병자들이 있었는데요. 주님은 모든 사람을 다 고쳐주시지는 않았습니다. 38년 된 병자만 고쳐주셨어요. 왜 하필 이 사람인가요? 누가 이걸 알겠습니까? 누구도, 그 어떤 신학자도 알 수 없어요. 그냥 한 가지 분명한 것, 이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인 겁니다. 6절에요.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주님은 그가 누운 것을 보셨고요. 병이 오래된 줄을 아셨습니다. 주님이 보고 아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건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고 아셨다는 겁니다. 이게 감사하고 감격할 일인 거죠. 주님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와 여러분을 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은혜죠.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이유도 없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냥 주님의 기쁜 뜻인 거예요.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감사하고 예배할 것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원의 감격이 날마다 새롭게 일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혹시 나에게는 왜 이런 구원이 없을까 하는 사람들이 계시다면 식이 나셔야 돼요. 아, 주님이 나도 좀 봐주시고 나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 마음이 있으실진데 구원이 여러분에게 가까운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 38년 된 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주님이 이걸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당연히 낫고 싶죠. 주님이 이렇게 질문한 의도가 뭐겠습니까? 네가 할 수 없음을 알고 내가 하도록 온전히 너를 맡길 수 있겠니? 이게 주님의 질문의 의도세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언제나 우리를 보실 때 이렇게 물으세요. 네가 너의 무력함을 가지고 그대로 나에게 나와서 내게 모든 것을 다 맡길 의향이 너에게 있니? 너는 네 힘으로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내가 하는 대로, 주님이 하는 대로 내게 너의 인생을 맡겨볼 의향이 있니? 여러분, 이게 무슨 질문인가요? 너 나를 믿고 나를 신뢰할 수 있겠니? 물으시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거 요구하세요. 네가 나를 믿고 신뢰하니? 그런데 여러분, 이 38년 된 병자가 뭐라고 대답을 하죠? 그냥 네 하면 되는데 네라고 대답하지 않아요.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단순히 네 하면 되는데 이 사람 생각이 복잡해요. 아직도 자기가 문제를 알고 있고 자기가 그 원인과 해결 방안과 이런 모든 방법들을 다 자기가 여전히 갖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주님께 이런 설명들이 필요한가요? 주님은 너 자신을 내가 고칠 수 있도록 내게 맡길 테냐 물으시지만 병자는 나를 좀 도와주기만 하시면 내가 못에 들어가서 내가 병을 고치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거죠. 주님, 내가 내 인생의 문제를 아는데요. 당신이 이것만 좀 해결해 주시면 그때부터는요, 내가 할 수 있다고. 그러니 이것만 좀 도와달라고. 내가 문제도 알고 원인도 알고 해결 방안도 아는데 당신이 이렇게만 좀 해달라고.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 대답인가요? 인간의 본성은요, 자기의 완전 무력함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할 때 가장 큰 저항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면 되나요? 그냥 예, 주님, 낫고 싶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요, 이 은혜의 복음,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복음 앞에서 이 병자와 같이 반응을 합니다. 안타깝죠. 자기의 처지를 설명하면서 조금만 도와주시면 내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완전히 무력한 존재라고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설명과 방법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요, 그냥 주님이 저를 좀 고쳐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너무 감사한 건요, 주님 이렇게 반응하는 이 병자에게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보세요. 이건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창조주의 명령입니다. 설명도 아니고 설득도 아니고 권면도 충고도 제안도 아니고 명령이에요. 한 가련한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일어나라 하실 때 여러분 이건요, 거부할 수 없는 절대 명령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실까요? 이렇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실까요? 이것이 성경이 계시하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 표적이 세 번째 표적이고요. 우리는 이 표적을 통해 예수가 누구신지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세요. 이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구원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이에요. 구원은요, 이 명령 앞에 나도 모르게 순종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순종할 수 없었는데 이제는 이상하게 마음 가운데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될 것 같고 그래야만 할 것 같고 또 그럴 수 있고, 이게 모든 구원받은 사람의 공통된 간증과 고백이에요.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이 믿어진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거예요. 어느 날 나를 보시는 예수님을 나도 보는 거예요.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걸어가라. 이 주님의 말씀이 어느 날 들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가 있어야만 해요. 주님만이 주인이셔야 해요. 주님이 뭘 좀 도와주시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다는 건요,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지금 2000년 전 38년 된 병자를 보았듯이 내가 지금 너를 보고 있고 너를 알고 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 앞에 전적으로 의탁하며 맡기고 그 창조주의 명령 앞에 순종되는 마음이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38년을 누웠어도 돌파되는 기적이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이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주님 도와주세요. 이 한마디면 돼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네, 구원받고 싶습니다. 걸어가고 싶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 주님 앞에 이 마음으로 순복하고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